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영, 영인 원이 있는데요. 선분 피큐를 접는 선으로 하여서 접었더니 점 이, 영에서 X축에 접하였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때 두 점 피큐를 지나는 직선의 X절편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자, 이 문제는 생각보다 쉽게 해결이 가능합니다. 지금 선생님이 미리 원을 이렇게 그려놨어요. 자, 얘네가 접었잖아요. 근데 어쨌든 이렇게 접은 것도 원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가 똑같은 원, 원을요, 요 위에다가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이 직선은요, 피큐를 지나는 직선을 선생님이 다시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자면 얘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되는 거죠. 그 얘기는 이렇게 생긴 원의 방정식만 알면 요 직선의 방정식은요, 쉽게 구해볼 수 있어요. 그, 그런데 요거는 또 누가 도와주냐면 점 이, 영에서 X축에 접했대요. 근데 우리 얘 이동시키기 전에 원래 있던 원, 이거의 반지름의 길이는 뭐가 돼요? 여기가 십육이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알이 사였을 거예요. 근데 얘네들은 똑같은 원이잖아요. 크기가 같아서 이 원도 반지름의 길이가 사가 되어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, 영에서 접했고 얘가 쭉 올라가서 이 중심의 좌표를 구해본다면 얘는 X좌표는 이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 X축에 접했으니까 반지름 길이가 Y좌표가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이, 사 이렇게 생긴 원인 거예요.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도 똑같이 사잖아요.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이다. 이렇게 쉽게 찾아낼 수 있는 거죠. 그럼 이렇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은 둘이 빼주면 되잖아요. 그래서 얘를 전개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십육, 그리고 얘도 이항해서 마이너스 십육 해주시고요. 꼭 우변은 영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럼 요건 없어질 거고요. 여기서 마찬가지로 얘를 빼주시면 돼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십육, 이거는 영이다. 자, 얘가 누구라고요? 요 직선의 이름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정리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분배하면 이렇게 되고요. 여기는 플러스가 되겠죠. 그럼 둘이 없어지고 얘도 없어질 거고요. 남는 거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플러스 이십은 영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전부 다 마이너스 사로 나눠주면 얘는 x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 되는 거죠. 아, 이 직선의 방정식의 이름은 요거였구나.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, 여기서 x절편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y 자리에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럼 얘가 영이 되면 x는 뭐가 나와요? 오가 되는 거죠. 이 문제의 정답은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